안녕하세요, 느린토끼입니다. 오늘 소개할 식물은 바로 이 후마타 고사리예요. 보이시나요? 보기만 해도 정말 푸릇푸릇해서 정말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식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 후마타 고사리의 특징은 이 보이시죠? 약간 거미의 발 같은 느낌도 들고 흰 토끼의 앞발 같은 느낌도 드는 식물이에요. 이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거는 이 후마타 고사리의 뿌리줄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후마타 고사리는 이런 뿌리줄기가 많이 발달을 해서 돌에 착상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서 테라리움이나 석부작의 그런 원예 식물로 많이 쓰이는 식물이기도 하고요. 프롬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매우 뛰어나고 공기정화 능력이 매우 뛰어나서 집들이 선물로 좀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후마타 고사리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후마타 고사리의 물줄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물줄기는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집안 환경에 따라서 무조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꼭 직접 겉흙을 만져보시고 물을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일단 후마타의 물주기는 3, 4일에 한 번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집안 환경에 따라 무조건 다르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겉흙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시고 겉흙에 물이 안 느껴지신다면 그때 물을 주시면 되시고요. 꾹 눌렀을 때 겉흙에 약간 물기가 느껴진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물을 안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만져보시고 직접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물주기를 정해주시면 되시는데, 물주기를 이렇게 꼬박꼬박 몇 주에 한 번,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정해주시는 것보다 요즘 날씨가 매우 덥고 습하고 비도 오고 매우 다 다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물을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철 물주기가 다 다르듯이 이 식물도, 이 똑같은 식물도 이제 물주기가 매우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봄, 여름, 가을철에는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좀 좋은 방법이고, 겨울철에는 겉흙과 속흙이 어느 정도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도 있고 장마 기간도 있고 매우 날씨가 더워지는 날도 있고 이러니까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고, 만약에 장마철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겉흙과 속흙이 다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후마타는 약간 반음지 식물이어서 양지나 반음지, 햇빛이 없는 공간이나 햇빛이 있는 공간에서도 정말 잘 자라는 식물이어서 선물로도 이렇게 주기에는 정말 인기가 많은 식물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름철에는 너무 강한 직사광선에는 잎들이 타들어갈 수도 있으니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마타의 생육 온도는 최저가 5도까지예요. 그래서 겨울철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실내로 들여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이런 고사리류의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거의 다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물주기를 좀 늦춰주시면은 다른 고사리들은 막 잎들이 말라가거나 그러는데, 이 후마타 고사리는 그래도 좀 건조에 강한 편이어서 물주기를 조금만 늦춰줘도 그래도 큰 영향은 가지는 않은 식물인 것 같아요. 그래도 물주기는 좀 잘 챙겨주셔야 되고요. 특히 물을 좀 좋아하는 친구들은 환기나 통풍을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좀 놓치게 되면은 뿌리서부터 이제 과습으로 인해 뿌리가 썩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제일 좋은 방법은 분갈이를 하실 때 최대한 좀 마사의 비율을 좀 높여서 흙 물 빠짐이 좀 원활하게 되거나 그렇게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 같은 것도 되도록이면 이런 토분 같은 거에 심어서 키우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토분 같은 게 좀 공기, 이런 환기 같은 게 통풍이 좀 잘 되는 화분이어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고사리류들은 대부분 이런 토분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분갈이를 하실 때 마사의 비율을 좀 높여서 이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좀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철에는 좀 많이 습한 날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습한 날에는 환기를 하더라도 환기가 좀 안 될 수도 있으니 에어컨 바람은 좀 피해 주시고 선풍기로 좀 은은하게 회전을 해서 좀 공기를 좀 이렇게 바꿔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후마타 고사리에 대해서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후마타 고사리의 물주기는 한 3, 4일로 잡아주되 집안 환경에 따라서 무조건 다르게 되니 겉흙을 만져보시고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최저 5도이니 겨울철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실내로 들여놓으시는 게 가장 좋고, 반음지 식물이어서 실내 어디에 두셔도 크게 잘 자라는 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사리류들은 약간 물을 좋아하는 편이니 통풍이나 환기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여기까지 후마타 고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